오늘의 쥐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당신의 금전운이 역할을 필요로 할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재무적 소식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를 이끌어 내기 위해서는 적절한 역할을 맡고 책임감 있게 행동해야 합니다. 재무적인 결정을 내릴 때에도 역할을 명확히 정하고 신중히 고려해야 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역할을 필요로 합니다. 오늘은 자신의 건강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며 자신의 건강의 역할을 충실히 해야 합니다. 애정운 사랑과 관련된 운세도 역할을 요구할 것입니다. 오늘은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서로가 각자의 역할을 명확히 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필요한 역할을 충분히 수행하며 더욱 깊은 연결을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도 역할을 필요로 할 것입니다. 업무나 프로젝트에서 자신의 역할을 명확히 하고 그에 맞는 책임감 있게 행동해야 합니다. 팀원들과의 협력을 통해 서로가 맡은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여 원활한 진행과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은 안정과 집중력을 상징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오늘은 파란색을 입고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며 행운을 만끽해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40, 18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의 역할을 수행하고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은 이 숫자들을 마음에 담고 역할에 충실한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오늘의 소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당신의 금전운이 참음을 요구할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재무적인 어려움이 당신을 시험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너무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참음의 미덕을 발휘하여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면한 도전에 직면할 때 타협과 절제를 통해 긍정적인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참음이 필요한 상황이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건강에 대한 관리와 관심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지나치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적절한 휴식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을 챙겨주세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참음과 인내심을 발휘하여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 사랑과 관련된 운세도 참음을 요구할 것입니다. 오늘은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이해와 인내심이 필요한 시기일 수 있습니다. 서로의 의견이 충돌할 수 있지만 이를 넘어서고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참음과 사랑으로 서로를 지지해주세요. 직업은 직장에서도 참음이 필요한 상황이 있을 것입니다. 업무나 프로젝트에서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너무 빠르게 반응하지 말고 참음과 인내심을 발휘하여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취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회색입니다. 회색은 안정과 차분함을 상징하며 어려운 상황에서의 참음과 균형을 나타냅니다. 오늘은 회색 계열의 색상을 입고 참음과 인내심을 발휘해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61, 22입니다. 이 숫자들은 참음과 인내심을 통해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은 이 숫자들을 마음에 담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에 집중해보세요. 오늘의 호랑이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당신의 금전운이 유혹에 시달릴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유혹이 당신의 재무 상황을 흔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이기고자 노력하고 신중한 판단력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유혹에 빠지지 않고 자신의 재무 목표를 명확히 하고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유혹에 시달릴 수 있는 상황이 있을 것입니다. 건강을 해치는 습관이나 유혹에 지나치게 빠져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자신을 지켜내기 위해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혹을 이기고 건강을 지키는 데에 노력해야 합니다. 애정운, 사랑과 관련된 운세도 유혹에 시달릴 수 있는 상황을 예고합니다. 오늘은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유혹을 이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감정의 유혹에 너무 많이 빠져들지 않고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는 관계를 유지하는 데에 노력해야 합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도 유혹에 시달릴 수 있는 상황이 있을 것입니다. 업무나 프로젝트에서 예상치 못한 유혹이 당신을 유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이기고자 노력하고 집중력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혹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은 자신의 의지를 강화시키고 유혹을 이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빨간색을 입고 유혹에 맞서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7, 13, 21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이 유혹을 이기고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은 이 숫자들을 마음에 담고 당당하게 유혹에 맞서보세요. 오늘의 토끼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당신의 금전운이 객관적인 판단이 필요한 날입니다. 이성적으로 재무 상황을 분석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감정에 휩싸이지 말고 객관적인 시각으로 자산을 관리하고 투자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객관적인 판단력을 발휘하여 재무적인 안정을 유지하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객관적인 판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자기 과신이나 안일한 태도를 취하지 않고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의학적인 조언을 듣고 객관적인 판단으로 행동하세요. 애정운, 사랑과 관련된 운세도 객관적인 판단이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은 감정에 휩싸이지 말고 상황을 분석하고 이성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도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보고 서로의 요구와 욕구를 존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객관적인 판단으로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세요. 직업은 직장에서도 객관적인 판단이 필요한 상황이 있을 것입니다. 업무나 프로젝트에서 감정에 휩싸이지 말고 현실적으로 상황을 판단하고 적절한 대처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주관적인 시각을 버리고 객관적인 판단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세요. 이를 통해 직장에서의 성과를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회색입니다. 회색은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색상은 객관적인 판단력을 강화시켜주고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회색을 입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9, 36입니다. 이 숫자들은 객관적인 판단과 현명한 결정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숫자들을 마음에 담고 객관적인 시각으로 문제를 해결해보세요. 오늘의 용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당신의 금전운이 궁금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재무적인 문제나 궁금증이 해소될 수 있는 긍정적인 소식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에는 너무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현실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궁금증이 해소될 수 있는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오늘은 자신의 건강에 대한 의문이나 궁금증이 해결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건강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건강에 대해 과도한 걱정을 하지 않고 즐거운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애정운 사랑과 관련된 운세도 궁금증이 해소되고 확고한 결정을 내리는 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나 궁금증이 해소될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솔직하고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도 궁금한 문제가 해결되고 진전이 있을 것입니다. 업무나 프로젝트에서 도전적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궁금증에 사로잡히지 않고 현실적으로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황금색입니다. 황금색은 풍요와 행운을 상징하며 긍정적인 기운을 부여합니다. 오늘은 황금색을 입고 자신의 행운을 높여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3, 18, 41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은 이 숫자들을 마음에 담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오늘의 뱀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당신의 금전운이 절제가 필요한 날입니다. 지나치게 소비하는 경향이 있거나 금전적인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지출을 자제하고 소비에 대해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절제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당신의 재무 안정을 유지하는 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절제가 필요한 상황이 있을 것입니다. 지나치게 과도한 식사나 유혹에 빠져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식사나 운동에 있어서 적절한 절제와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건강을 위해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적당한 행동을 취하세요. 애정운 사랑과 관련된 운세도 절제가 필요한 상황을 예고합니다. 오늘은 감정적으로 과도하게 반응하지 않고 상대방과의 관계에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감정적인 행동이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도 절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업무나 프로젝트에서 지나치게 과도한 업무 부담이나 유혹에 빠져 효율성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적절한 계획과 절제를 유지하며 업무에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절제를 발휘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은 안정과 평온을 상징하며 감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파란색을 입고 차분하고 안정된 마음가짐으로 행동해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4, 30, 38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이 절제를 유지하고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오늘은 이 숫자들을 마음에 담고 균형을 유지하는 데에 집중해보세요. 오늘의 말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당신의 금전운이 변화를 요구할 것입니다. 현재의 재정 상황이나 금전적인 계획에 대해 새로운 전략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의 방식에 과감한 변화를 가져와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세요. 지나치게 안정적인 태도보다는 적극적으로 변화에 나서는 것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변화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현재의 건강 상태나 생활 습관에 대해 새로운 접근 방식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지루한 운동이나 식단을 바꾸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건강을 증진하는 것이 좋습니다. 변화를 통해 더 나은 건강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 사랑과 관련된 운세도 변화가 필요한 상황을 예고합니다. 현재의 관계나 상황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가져보고 변화를 주도해보세요. 과거의 패턴에 머무르지 말고 새로운 도전과 시도를 통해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를 통해 더 깊은 사랑과 이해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도 변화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현재의 업무 방식이나 목표에 대해 새로운 전략을 도입해야 할 것입니다. 과거의 방식에 얽매이지 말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고 적용해보세요. 변화를 통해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고 성과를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오렌지색입니다. 오렌지색은 변화와 창조성을 상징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킵니다. 오늘은 오렌지색을 입고 변화를 주도하는 강력한 의지를 나타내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3, 32, 40입니다. 이 숫자들은 변화를 가져다 줄 것이며 당신의 노력을 지지해 줄 것입니다. 오늘은 이 숫자들을 마음에 담고 새로운 변화에 열려있는 자세를 유지해보세요. 오늘의 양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당신의 금전운이 신기한 경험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금전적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며 새로운 도전이나 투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것입니다. 이러한 신기한 경험을 통해 새로운 금전적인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재무적인 상황에 새로운 시야를 가져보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신기한 경험이 당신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운동이나 건강관리 방법을 시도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건강 습관을 통해 자신의 몸과 마음을 발전시킬 수 있으며 이는 당신의 전반적인 웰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애정운 사랑과 관련된 운세도 신기한 경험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사랑의 가능성이나 파트너와의 신선한 경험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만남이나 관계에서 새로움을 즐기고 새로운 감정을 탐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음을 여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도 신기한 경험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새로운 도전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기한 경험을 통해 당신의 역량을 발휘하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즐기며 성장과 발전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핑크색입니다. 핑크색은 사랑과 행복을 상징하며 긍정적인 감정을 유발합니다. 오늘은 핑크색을 입고 신기한 경험을 즐겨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79, 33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에게 신기한 경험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은 이 숫자들을 마음에 담고 새로운 경험을 즐기며 삶을 만끽해보세요. 오늘의 원숭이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당신의 금전운이 대길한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재무적 기회가 찾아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투자나 사업을 고려하는 경우에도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 화려한 이득에만 매몰되지 않고 신중하게 판단하여 재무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대길한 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은 에너지가 넘치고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자신을 과도하게 몰아붙이지 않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과 마음을 균형 있게 유지하여 건강을 유지하세요. 애정운 사랑과 관련된 운세도 대길한 날을 예고합니다. 오늘은 파트너와의 관계가 더욱 화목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의 이해와 지지를 주고받으며 깊은 연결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사랑의 가능성이 열린 날이기도 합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도 대길한 날을 맞이할 것입니다. 업무나 프로젝트가 원활하게 진행되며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잡고 도전하는 것이 좋으며 자신의 능력을 발휘해보세요. 협업과 창의성을 통해 새로운 성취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은 활기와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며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노란색을 입고 주변을 밝고 긍정적으로 채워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39, 37입니다. 이 숫자들은 대길한 날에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은 이 숫자들을 마음에 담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오늘의 닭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당신의 금전운이 언행일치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즉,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날입니다. 정직하고 성실한 태도로 일을 처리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신뢰와 안정성을 구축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인 금전적 안정에 이어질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언행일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자신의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실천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세요. 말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옮겨 건강을 챙기세요. 애정운 사랑과 관련된 운세도 언행일치를 강조합니다. 오늘은 마음과 행동이 일치하는 날입니다. 진실된 사랑과 이해를 표현하고 상대방에게 신뢰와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서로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도 언행일치가 필요한 상황일 것입니다. 오늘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직업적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약속과 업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동료들과의 소통을 강화하세요. 신뢰와 존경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은 안정성과 진실성을 상징하며 언행일치를 강화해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파란색을 입고 정직하고 성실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 19, 34입니다. 이 숫자들은 언행일치와 관련이 깊으며 당신에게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은 이 숫자들을 마음에 담고 일상 속에서 진실된 모습을 유지해보세요. 오늘의 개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당신의 금전운이 매사주의를 요구할 것입니다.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에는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어떤 선택이든 감정에 휩싸이지 말고 객관적으로 재무적인 상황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재무 목표와 가치를 명확히 하고 그에 맞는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매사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건강관리에 있어서는 지나치게 자신을 내몰지 말고 너무 무모한 도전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고 적절한 휴식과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인 변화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애정은 사랑과 관련된 운세도 매사주의를 요구합니다. 오늘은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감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갈등이나 불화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상황을 과도하게 과장하지 않고 냉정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에 귀 기울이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도 매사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오늘은 업무에 대해 너무 낙관적이거나 비관적이지 말고 중립적인 시각을 유지해야 합니다. 예기치 못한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문제 해결에 필요한 정보를 충분히 수집하세요. 자신의 역량과 한계를 잘 파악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회색입니다. 회색은 중립적이고 안정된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며 매사주의적인 태도를 상징합니다. 오늘은 회색 계통의 색상을 입고 안정적이고 신중한 태도를 유지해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4, 21, 45입니다. 이 숫자들은 매사주의적인 태도를 강조하며 당신에게 안정과 균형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은 이 숫자들을 마음에 담고 조심스럽고 신중한 선택을 하세요. 오늘의 돼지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당신의 금전운이 격식을 필요로 할 것입니다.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에는 너무 화려하거나 과도한 소비를 자제해야 합니다. 대신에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재정을 관리하고 지출을 줄이는 등의 격식 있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절약과 현명한 투자를 통해 재정적 안정을 유지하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격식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너무 과도한 음식이나 음주는 피하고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사나 운동에 있어서도 적절한 격식을 유지하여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세요. 과도한 스트레스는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적절한 휴식을 취하세요. 애정운 사랑과 관련된 운세도 격식을 필요로 할 것입니다. 오늘은 과도한 감정 표현이나 과장된 행동은 피해야 합니다. 대신에 세련된 태도와 차분한 대화를 통해 상대방과의 관계를 유지하세요. 격식 있는 사랑은 서로에게 더 깊은 이해와 존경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도 격식이 필요한 상황일 것입니다. 오늘은 너무 과장된 행동이나 언행은 피하고 세련된 태도와 전문적인 모습을 유지해야 합니다. 업무에서는 신중하고 견실한 태도를 유지하며 성과를 내기 위해 노력하세요. 격식 있는 행동이 주변의 신뢰를 얻는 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회색입니다. 회색은 차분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상징하며 격식 있는 태도를 강조합니다. 오늘은 회색 계열의 색상을 선택하여 과장되지 않은 모습을 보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9, 34, 44입니다. 이 숫자들은 격식 있는 태도를 유지하고 신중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오늘은 이 숫자들을 마음에 담고 조심스럽고 격식 있는 행동을 취하세요.